홈플래닛 블루라이트 차단 LED 학습용 스탠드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화이트 계열의 깔끔한 디자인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려요. USB 충전식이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밝기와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필요한 만큼의 빛을 얻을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특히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 덕분에 눈 건강도 챙길 수 있으니 공부하는 아이들에게 추천하고 싶네요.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홈플래닛의 LED 안티 블루라이트 듀얼캡 스탠드를 소개해드릴게요. 화이트 계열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린답니다. 전원은 아답터로 공급되며 전구가 일체형이라 따로 교체할 필요 없이 편리해요. 터치식 버튼으로 조작이 간편하고 밝기 조절이 가능해서 원하는 분위기에 맞게 조명 조절도 가능하답니다. 눈에 부담을 덜어주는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도 있어서 공부나 독서할 때 정말 유용해요. 집에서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코멧 와이드 스터디 LED 스탠드 집게형 조명 23W는 학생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전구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설치가 간편하고 집게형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이 뛰어나죠. 패널형 전구라서 빛도 고르게 퍼지고 눈에도 부담이 덜해 공부할 때 아주 좋습니다. 하나만 있으면 다양한 장소에 쉽게 옮겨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 깔끔한 디자인도 마음에 쏙 드네요. 공부하는 자녀를 둔 가정에 강력 추천합니다.